우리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3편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주일날 우리 성찬식이 있습니다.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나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의 손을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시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1절에서부터 6절까지의 내용은 고난 중에 있을 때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고난 중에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 중에 있을 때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 가운데 생겼다. 그리고 내가 감당하지 못할 일이 우리 가운데 발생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냐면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해야 될 때구나. 하나님이 나를 기도의 자리에 부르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기의 고난 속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어요. 보시면 그가 1절의 말씀은 여호와여, 1절 6절까지 말씀 셀라까지 있는 부분을 보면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해 주소서. 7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9절에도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 건지소서. 11절에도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하나님께서 응답해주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환난이 우리 가운데 밀려왔다. 감당하지 못할 일이 왔다. 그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가야 된다. 기도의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서 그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주의 역사하심을 내가 경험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네. 근데 다윗이 지금 어떠한 상황이냐면, 그러면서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시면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는 거 하나님 압니다. 나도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라는 거예요. 내가 의인이어서 구하는 게 아니에요. 나도 하나님 앞에 죄인이에요. 나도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죄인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가 필요한 존재, 그런 걸 그러기를 알기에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구하는 내용이 얼마나 그가 힘들었냐면 3절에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옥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이렇게 지금 내 상황이 어떠냐면 내 영혼이 핍박을 당하고 내 생명이 땅에 엎어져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암흑 속에 두어졌다라는 거예요. 우리 시편 142편의 내용이 다윗이 그 굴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그 내용이잖아요. 그 굴 속에서 하나님 앞에. 143편도 고난 속에 있을 때 그가 지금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냐면 죽은 지 오래같이 암흑 속에 던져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심령이 우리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그런 상황이라는 게 죽은 자같이 그 원수들로 인해서 마음이 상하고 그래서 흑암에 던져져 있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내 마음이 지금 참담하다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그런 모습이죠. 그럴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하고 있냐면 5절의 말씀, 우리도 이 모습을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5절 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옛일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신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어떻게 하나님을 사모하며 나아가냐면 옛날을 기억한다는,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또 주를 향하여 손을 펴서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에게 역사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왔다는. 그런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아까 본 것처럼 핍박을 당해서 생명이 죽은 자 오랜 것 같이 딱 버려져 있는, 그리고 마음이 참담한 그런 상황 속에서 무엇을 생각하냐면 지금 나는 똑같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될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옛날에 행하신 일들을 생각하는 거죠. 나를 향하신 일들, 나에게 행하신 일들, 아니 우리 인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저 죄인을 용서하신 하나님, 저 죄인에게 가능성이 없는 저 죄인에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으셔서 그 죄인을 그 자리에서 건지셔서 그 죄인을 하나님이 세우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사용하셨던 그 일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지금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고난 중에 있을 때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이 예전에 행하셨던 일들, 주님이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강도를, 그 비난하는 강도를 그 예수님께서 끝까지 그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씀하시고 그를 천국으로 이끄는 그 예수님, 그 마지막까지 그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 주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면서 그 멸시를 다 받으시고 그러면서 죄인을 외면하지 않고 죄인을 구원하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에게 응답하시고 나에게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지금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어떨 때? 고난이 우리 가운데 찾아왔을 때. 고난 가운데 있어서 심령이 상하고 마음이 참담한 그 상황, 그 상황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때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것 때문에 고민하면서 괴로워한다고 그 일이 해결되지 않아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힘들어지고 고통스러웠고 오늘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더 마음이 참담해지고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버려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든다는 거예요. 해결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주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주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응답해달라고 부르짖을 때에 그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다윗이 구체적으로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구했던 기도의 내용들을 오늘 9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을 하고 있어요. 9절이 아니라 7절부터 12절까지 보시면 7절에 뭐라고 시작하냐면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또 9절에도 여호와여 나를 왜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였나이다. 두 번째 기도 여호와여, 세 번째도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그렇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어요. 기도 내용을 보시면 첫 번째가 무엇을 위해 기도했냐면, 하나님 속히 응답하시옵소서. 내 영이 피곤합니다. 그리고 내 얼굴을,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내게 응답하시고 하나님 내 얼굴을 숨기지 마시고 나에게 얼굴을 향하사. 민수기에 보면 하나님의 얼굴을 향하는 게 복이라는 거예요. 축복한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얼굴이 내게로 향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로 향하는 거. 하나님의 얼굴이 향하는 거예요. 그것이 구약에 있어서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향해서 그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내게로 향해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기도하냐면 8절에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이다. 이 환난 가운데에서 내가 어떻게 행해야 될지 주의 인자한 말씀을 통해서 내 길을 가르쳐 달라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이 있을 때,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걸어가야 될까요? 내가 어디로 걸어가야 될까요? 내가 무엇을 할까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드러내실 때에 무엇을 통해서 드러내시냐면 말씀을 듣게 하셔서, 그것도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말씀을 듣게 하셔서 그래서 내 다닐 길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깊은 하나님의 교제 속에서 주의 그 말씀이, 그 깨달음의 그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의 사람들을 보면 그러잖아요. 성경의 말씀 중에 고아의 아버지라고 하는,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라고 하는 그 말씀 때문에 그 조지 뮬러가 그 고아의 아버지가 되어서 고아를 다 보살피는 자가 됐잖아요. 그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고아들을 보살핀다는 그 말씀 때문에. 그리고 그 한마디의 말씀이 그 사람을 변화시킨 게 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나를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목회의 길을 가게 하고, 나로 하여금 그 사업을 하게 하고, 나로 하여금 그 말씀 때문에 내가 선교사로 갔다. 그 말씀이 나에게 은혜를 끼쳐주셔서 그 말씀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나갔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집사님, 핸드폰 안 가졌어요?
네. 그 하나님 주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렇게 걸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의 뜻을 내게 가르쳐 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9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그러면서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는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원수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이 원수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나를 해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내 원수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시옵소서. 내가 주께 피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의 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그 주님께서 그 주의 날개 아래 은밀한 주의 그 날개 아래 우리가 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를 거한 사람만이 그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윗은 그걸 아는 거예요. 지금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대적들이 나를 죽이려고 해도 지금 그 칼날이 나의 여기까지 다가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면 이들의 눈을 가리셔서, 이 눈의 눈을 가려서 나를 보존하게 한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목자 되셔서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은 오늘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원수의 칼날이 내 가까이 왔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께 피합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주시옵소서. 그리고 나를 가르쳐서 하나님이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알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게 하나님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도가 그거예요. 이 환난에서 나를 건져주시옵소서. 나를 건져주시고 주의 뜻을 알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 세 번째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11절 말씀. 자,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12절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히는 자들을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나를 환난에서 건지시고 원수들을 다 끊어달라는 거죠. 그런데 뭐냐면 주의 인자하심. 여러분 다윗의 기도를 보시면 7절에도 주의 인자한 말씀을 8절에 또 9절에 보면 9절 10절의 기도에 보면은 주의 뜻을 행하게 해달라고.
주의 영이 선하시니까. 또 11절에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어달라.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의 이름으로, 주의 뜻으로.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 나의 뜻, 나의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으로 그것을 이루어 주시고, 주님의 뜻으로 건져주시고, 주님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나타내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고, 주의 의를 나타내시고, 주의 공의를 나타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그 기도가 다윗의 기도였어요. 오늘 다윗의 기도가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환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하냐면 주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에게 여러분에도 행하신 일이 있잖아요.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신 경험이 있어요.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신 것이 있어요. 그런 것이 있으면 그걸 생각하면서 주님께서 그렇게 역사해 주셨죠. 아니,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를, 하나님께서 죄인인 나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해 주셨지. 그 은혜가 있잖아요. 그걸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그 다윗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또 그뿐만 아니라 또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응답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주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걸어가야 될 길을 하나님 내 가르쳐달라고, 그리고 이 원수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달라고, 그리고 이 원수들을 주의 인자하심으로 끊어주고 다 물리쳐 주시고, 그래 나를 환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이에요. 이 기도가 환난 때에, 고통당하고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인자를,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우리 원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그래서 속히 하나님 응답하셔서 정말 내가 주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시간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